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입니다. 오늘은 바로 더샌드박스 홈페이지에 왔고요. 더샌드박스 홈페이지에 여기 알파패스 시즌2가 이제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파패스 2는 누구나 모든 컨텐츠를 체험할 수가 있고 누구나 게임 플레이를 하면서 시즌2 알파패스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영상을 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은 공식 더샌드박스 채널에 지금 되어 있어서 그 영상을 한번 보러 가죠. 이게 공식 그 영상입니다. 더샌드박스 되어 있고 지금 이게 알파 시즌2의 허브인 거 같죠? 누가 봐도 허브이고 이거는. <laughs> 자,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더샌드박스 이거 보시면 맵이 아까 보이셨고, 그리고 맵은 35개의 새로운 맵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200개의 퀘스트가 있다고 하고, 그래서 35개랑 200개 퀘스트가 있다고 하니까 좀 더 재밌고 좀 길게 될 것 같고, 퀄리티도 지금 높여졌고, 그리고 알파 시즌 1에서는 바로 17개의 맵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everyone can play, 누구나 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다. 알파 패스를 할 수 있다라는 말이고, 이제 여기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지금 이게 원래 홈페이지에 있거든요. 근데 원래 홈페이지에 있는데 저는 알파 시즌 1이 뜨더라고요. 알파 시즌 2가 아니라 버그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아서 여기서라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파 시즌 2는 누구나 할 수가 있고 누구나 알파 플레이를 하면 알파 패스를 받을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알파 패스를 그냥 플레이한다고 받는 게 아니라 알파 패스 퀘스트를 깨면 티켓 같은 걸 주는데, 티켓을 받으면 이렇게 얻을 수가 있는데, 이제 티켓을 보면 티켓 첫 번째 얻는 방법, 첫 번째는 바로 더샌드박스 그거 알파패스 시즌2에 들어가서 플레이를 해서 퀘스트를 깨면 티켓을 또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M샌드라고 있는데 그거를 staking을 하면 또 얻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법은 스눕독에 있는 파티 패스가 있다면 또 티켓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깜빡할 뻔했네. 지금 네 번째는 바로 Early Access Pass라고 있는데 그것도 스눕독과 관련된 것 같습니다. 네, 그것도 있고 이제 그리고 다섯 번째는 바로 알파 패스 시즌 1개 있으면 또 티켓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 여섯 번째는 바로 랜드가 있으면 또 티켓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페이스북에 뭐를 하면 된다고 하는데 자세하게는 <laughs> 저도 잘 몰라서 그냥 티켓을 어떤 경우로만 얻을 수 있다는지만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렇게 20샌드 주고 10샌드 주고 10샌드 주고 10샌드 주고 뭐 50샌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아마도 500샌드를 받을 수가 있다고 알고 있고, 여기는 또 M샌드라는 거를 또 staking을 해서 최대 1000샌드까지 받을 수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마저 보고 끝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알파는 이렇게 1000샌드랑 알파 시즌2 패스 얻을 수 있다고 하고, 이거는 NFT 작품인 것 같죠? 저도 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 이렇게 알파 시즌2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알파 시즌2가 시작되면 네, 저는 똑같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